So we're going to say hello to 대교 Company and see if there's someone who can talk to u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교 회사에 대해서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여기 보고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47년 교육 전문기업 대교이고요. 이제 대교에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대교 뉴이프라는 브랜드를 론칭을 했습니다. 네, 저희는 뭐 daycare 센터, 방문요양센터 같은 장기요양 사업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러 시니어 인지 강화 프로그램 그리고 프랜차이즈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쪽으로 들어오기만 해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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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이렇게 보여주고 싶으신 주력 제품이 있으시다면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네, 저희는 여기 딱 나와 있는 여러 제품들인데요.
네.
어르신들 이제 인지 강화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고, 교재뿐만 아니라 흥미를 느끼실 만한 화투라든지 윷놀이라든지 이런 교구재를 활용해서 인지 강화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프로그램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That's amazing. So for all the people who don't know what these are, this is called hwatu. It's a Korean traditional like gambling game that many elderly are really interested in. And these are used for all the people who want to get brain training and cognitive training. And this one is also a Korean traditional game, which is called Yutnori. It's really interesting. 이렇게 해외에서도 보시고 <laughs> 계시는 분들이 정말 보기만 해도 너무 이 두 가지가 신기한 그런 컨텐츠인 것 같은데, 네, 주로 이제 관심을 갖고 계시는 고객들이 어떤 분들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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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매라는 어르신들이 모두 두려워하는 질병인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어르신들이 많고요. 일반 고객뿐만 아니라 여러 복지관이라든지 치매 안심센터라든지 기관에서도 많이 찾아주고 계세요. 네.
네네.
네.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사례로 보여주고 계시는데, 이거는 운동도 같이 되는 영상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이제 기관에서 어르신들이 이 교재를 활용하시기 전에 신체 활동을 하면서 좀 relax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본 활동에 들어가실 수 있도록 이런 전산화 프로그램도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Oh, that's amazing.
네.
안쪽에도 혹시 같이 가지고 오신 제품들일까요?
네, 맞아요.
봐도 될까요? Oh, let's get inside and see all of the other products that they have brought.
네, 네, 네.
So we have a few kinds of beds here. 어디서 사용되는 침대인가요?
요 침대들은 이제 저상형이라고 해서 어르신들이 이제 침대를 딛고 일어나실 때 낙상이나 이런 거를 당하실 수 있는데 좀 낮게 설계되어서 앉았다 일어났다 이런 활동하실 때 있어서 좀 편하게 어르신들에 맞춰서 설계가 되었고요.
이 두 침대는 란달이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아무래도 그냥 침대가 지지하고 휴식을 취한다기보다는 자립을 하실 수 있는 좀 보조 도구로서 개발되었습니다.
아, 네.
네.
어제부터 조금 부스 사이에 둘러보면서 봤는데 이렇게 낙상을 예방하는 침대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옆에 있는 fall protection으로 사용되는 guard들이 조금 어떨 때 좀 불안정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이렇게 높이가 좀 그렇죠.
네. 네. 네, 저상형으로.
It's really great.
네, 네. 네.
So unlike other kinds of beds that we've been seeing in these 2 days, this one over here has a really low height, so it doesn't give the patient the sensation of nervousness that because of these fall protection guards. And it's really great to be used for seniors and elderly. 네, 이쪽에는 어떤 침대인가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본에서만 출시되고 한국에선 출시가 안 되었는데요. 이제 저희 브랜드에서 12월 정도에 복지용구로 등록할 예정인 신제품입니다.
아, 네. 12월 정도의 복지 용구요.
용구로, 네네. 이제 복지용구라고 하면은 어르신들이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받게 되시면은 정부에서 조금 지원금을 받으시면서 대여하거나 이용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등록할 예정이에요.
어떤 아하. 아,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설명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